포켓몬 유나이트. Ready go!
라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빨간 날이죠? 오늘 대통령 선거 날이기 때문에 저도 투표를 하고 영상을 이렇게 제작하였습니다. 와, 근데 1렙 때부터 요시미스처럼 카정을 해버리네 우리 팀. 와, 저것도 조금 색다릅다. 저것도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봐도 괜찮을 듯? 괜찮을 것 같은데 저거? 생각보다. 일단 오늘 영상은 정글 에이스번이고요. <clears throat> 지금 에이스번이 진짜로 괜찮거든요, 여러분들. 아, 탁. 근데 이러면 얘 죽을 텐데. 잡아라, 까비. 일단 4렙 먼저 찍어주게 하고, 상대 정글은 bottom. 상대 루카가 bottom 루카네요. 일단 오늘은 그거 써보려고요. 화염불? 그거 써보려고요. 전에 브레이드 킥을 한번 써봤기 때문에 영상으로 오늘은 화염불이랑 페인트 그 두 가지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원거리 딜러처럼 해야겠다. 뭐 에이스번이 원거리 딜러는 아니라는 거 아니지만. 나이스, 루카 잡았죠? 잡아주시고요. 후파까지 깔리죠? 오늘 죽는 건데. 까비. 같이 때려주지. 제가 죽을 줄은 몰랐는데 제가 죽었네요.
근데 요즘에 맘모꾸리도 정말 좋은 포켓몬이라 생각해가지고 파이어로가 있으면 오히려 저는 페인트가 훨씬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clears throat> 그들을 충분히 피할 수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안돼, 다시 돌아가면 안돼. 우리가 빨리 먹어야 되는데 이거. 아이고야, 저게 왜 다시 돌아가냐. 너무하네. 일단은 루카리오 잡아주시고요. 조금 저희가 초반에 성장캐가 많아가지고 갈가를 먹었으면 조금 더 괜찮은 그림이 나왔을 텐데 일단 못 먹었기 때문에 그래도 못 먹어도 괜찮아요. 막을 수 있나 혼자서? 저기 혼자서 저렇게 할 때 우리는 비키니 또 나와? 얼마나 먹었으면. 너무 빨랐나? 이제 에이스 부두 쓸 때 페인트 써주면 되고요. 지금 살짝 다 막타라 다 놓쳐가지고 게임이 좀 빡센데. 맘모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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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맘모꾸리. 나이스. 좋아요. 이번에도 우리가 가져갈 확률이 높죠? 우리 킬가르도 궁도 있고. 지금 그렇지, 좋습니다.
잡아주시고요. 막 로토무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어차피. 그래도 위에 다 했으니까 이번엔 제궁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에이스번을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왜 이렇게 애가 궁이 작아진 것 같지? <laughs> 까비.
잘하고 있어.
아, 역시 파이어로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좀 첫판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잘 안 맞네. 그래도 딱 반반 구도까지 딱 만들어졌으니까 이제 성장 보고 일단 어차피 갈가나 여러분 안 되거든요. 3초. 갈가나 안 될 거야. 아, 근데 내가 정글 치고 성장을 너무 못했다. 이거 조금 지면 조금 정글 탓이 좀 심한데? 오케이. 일단 여기서 탭 눌려서 상대 파이어로 궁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이거 혼자 가면 안 돼.
라스트 스퍼트!
궁이 아직 저 80%거든요, 여러분들. 천천히 천천히 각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잡아주시고요. 오, 여기 왔는데 파이어로가 있네? 잡아줘, 잡아줘. 그렇지. 나이스. 이거 탱커끼리 섀도우 복싱 좋아요. 이러면 시간도 벌었고 나는 궁이 있고 우리 팀도 궁이 이제 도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득 봤죠. 대신 좀 아쉬운 거는 수파가 조금 늦어 죽는 게 좀 늦어가지고 이번에는 무조건 막타 먹는다 마인드. 나이스. 앞에 좀 당겨주면서 자, 루카. 오케이, 루카가 잡아주고요. 나머지 후파 남았죠? 후파 이걸 backdoor로 간다고? 나이스.
Nice, nice 골!
마지막 100개까지.
나이스 골!
이거는 조금 에이스번이 잘했다보다는 팀원들이 특히 후파, 야도라 친구가 잘했기 때문에 이긴 거라. 일단 개인적으로 저는 에이스번을 한다 하면 화염볼보다는 브레이드킥 그걸 쓸 것 같아요. 그게 조금 저 스타일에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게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브레이드킥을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3월 15일 날에 그 새로운 포켓몬 나오죠? 그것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것도 원딜이던데 아쉽네. 아무튼 여러분들 3월 15일에 새로운 포켓몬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바이. 다들 오늘 하루 푹 쉬어요. 바이바이.